종음명 비유리 말 종종장음이라 여시등 불가설향 불찰미진수 향수의 얘기 최근윤이산 향수해는 명묘수하여 세계종은 명 출생제방광대자리니 일체불체복 마음으로 위체하던 차중체하방의 유세계 한이명염거당이요 불호는 세간공덕 계시며 자상의 가불찰미진수 세계하야여 금강당 세계로 제등하야 유세계 아니명 출생보요 불호는 사자력 보은이시며 자상의 여사바세계로 제등하야 유세계 아니명 어복당이요 불호는 일체지의 왕이시며 어차세계종체 상방의 유세계 아니명 보영락 사자강명이요 불호는 선편하연하당이시니라. 해석을 안 하셔도 되겠지요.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스님들은 반드시 화엄경을 이렇게 야무지게 거의 매일 독송하시면 더 좋지요. 중국이나 일본은 우리만큼 그렇게 화엄에 빠지질 않거든요. 우리는 원효 스님, 의상 스님을 필두로 해서 균여대사, 그 밑으로 내려와서 보조 스님, 이와 같은 분들이 화엄 세계를 너무 많이 펼쳐놨기 때문에 중국사는 그렇게 많이 그렇게 돼가 있지 않은데, 우리 한국사는 제가 그것도 말씀드렸는데 산 제일 높은 산은 무슨 봉우리입니까? 전부 다. 우리 한국 산은 무조건 비로봉이야. 묘향산도 비로봉, 금강산도 비로봉, 예? 오대산도 비로봉, 소백산도 비로봉, 태백산도 비로봉, 팔공산도 비로봉해요. <laughs> 무조건 비로봉. 화엄경을 앵가에 한 사람은 후지산도 비로봉이야. <laughs> 무조건 그 가서 막 최고 높은 봉우리는 비로봉. 그것만 봐도 이 땅의 화엄의 세계가 얼마나 널리 펼쳐져가 있었던가. 그 잔잔한 물결이 내인데까지도 이렇게 스며서 왔구나. 이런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읽는 대목만 읽더라도 얼마나 찬란하고 아름답고 인생이 구사할 수 있는 단어 중에 정말로 아름다운 단어들을 곳곳에 박아놨지 않습니까? 이게 화엄경이라.
그 다음에 건강보염 광명 향수에 따른 10향수회 106페이지입니다. 제불자야 비건강영강명 향수회 외에 자유향수회 하니명 일체장응구영 식당이요 세계종은 명청정행 장음이며 자유향수회 하니 명일체 보화강요 해요 세계종은 명공덕상장의미며 자유향수회 헌이명연화계부요 세계종은 명보살만이관장음이며 자유향수회 아니명묘보복이요 세계종은 명정주륜이며 자유향수회 하니 명가해하 변조요 세계종은 명백광훈 조요며 자유향수회 하니 명변허공대광명이요 세계종은 명보광 보조며 자유향수회 하니 명묘하장음당이요 세계종은 명금을안영락이며 자유향수회 아니 명진주향해장이요 세계종은 명불강명이며 자유향수회 하니 명보륜강명이요 세계종은 명선하현불경계광명이라 여시등 불가설 불찰 미진수 향수회에 기채근 윤희산 향수에는 명무변윤장음저요 세계종은 명무량방차별이니 일체국토 종종은 서름으로 위체하던 자중에 차중체 하방의 유세계 아니면 건강하게 여부로는 무진상 광명보문음이시며 자상애과 불찰미진수 세계하여 유세계하니여 금강당 세계로 제등하니 명출생보당이여 불호는 복덕 불호는 복덕운대 위세이며 자상애여 사바세계로 제등하니 유세계하니 명중복그 묘장음이여 불호는 성해해시며 어차세계종체 상방의 유세계하니 명일광명의 복당이요 불호는 지일연하운이시니라.
그 다음에 제청보 장음 향수에 따른 10가지 향수해라. 제불자야 피제 청보장음 향수에 외에 자유향수에 아니명 아수라 궁전이요 세계종은 명 향수강소지며 자유향수에 아니명 보사자장. 야, 사자 중에도 참 금사자 이런 것도 많지만 이거 무슨 사자 나왔어요? 보사자. 우리가 보배롭게 살면은 사자, 그 보사자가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 그런데 우리가 뭐 보쪽제비라면 좋겠습니까? <laughs> 뭐 여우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보배 이래도 그게 장음이 돼도 안 하는 기라. 그죠? 그렇게 화장 안 하고도 아름다운 얼굴이 있어요. 그렇다고 저기 인물 안 되는 분들은 화장 좀 하고 오셔야 돼요. <laughs> 화장 안 하고 오시면 그건 범죄 행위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참, 예, 너무 제가 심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스님 아닌 게 어려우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사자 장음이요. 이와 같이 우리 아름다운 구절들을 정말 보물섬을 보물 캐듯이 주스면 보물이요. 아는 사람은 바지락도 보물이고 백합도 보물이고 뭐 피조개도 보물이고 미역 다시마 온 세상이 보배 덩어리입니다. 근데 망상에 분별하면은 유행간택이라, 야, 나 이거 싫고 저거 좋아 이러다 보면은 막 거기서부터 인생은 쫄딱 망해서 쫄딱 사자가 되는 거지. 뭐 거기서부터 <laughs> 이제 쫄따구 사자가 되는 거예요. 세계종은면 변시 시방일체 보며 자유향수에 한이명 궁전세 광명운이요 세계종은명 보륜묘장음이며 자유향수에 하니 명출대연하여 세계종은명 묘장음 변조법계며 자유향수에 한이명 등음묘아니요. 이렇게 우리가 환한 눈빛으로 여러분들 눈에서 빛이 안 나오는 것지만 빛이 나오니까 지금 같이 보는 겁니다. 그죠? 우리 이 눈에서 안광이 혁혁한 거라. 죽으면은 뭐랍니까? 안광낙지라 그러죠. 사람이 죽으면은. 죽으면 눈빛이 먼저 떨어지고, 죽으면 이제 우리 앞에 식이 이제 떨어질 때 눈빛이 앞에 캄캄해 안 비고, 그 다음에 귀에 들리는 게 이제 좀 안 들리죠. 갈 때도 다 순서가 있죠.
자유항수의 한이명 등연묘아니요 세계종언명 병간찰 시방 변하며 자유향수의 한이명 부사이장음윤이요 세계종언명 시방광명 보호명칭이며 자유향수의 아니명 보적장음이요 세계종언명 등광조여며 자유향수의 한이 명청정보광명이요 세계종언명 수미무능위의 풍이며 자유향수의 한이명 보의 난순이요 세계종언 명열의 신광명이라 여시등불가설 불찰미진소 향수해의 재건 기재건 윤희산 향수해는 명수장음당이요 세계종언 명안주 제망이며 일체보살지지음성으로 위체어든 차중체 하방의 유세계 아니며 묘금색이요 불호는 향염성위강이시며 자상의 과불찰미진수세계하여 금강당 세계로 제등하여 유세계 아니명 만이수하여 불호는 무예선연이시며 자상의 여사바세계로 제등하여 유세계 아니명 비유리 묘장음이요 불호는 법 자재 경고해시며 자세계 정체 상방의 유세계 아니명 범엄묘장음이요 불호는 연화계부 광명황이시니라. 사람에 맞춰서 인물이 있으면 그 인물에 맞는 만큼 인물이 오게 되고, 어떤 환경이 펼쳐지면 그 환경에 맞춰서 그 환경이 형성이 됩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사막에는 선인장이 자라고 늪에는 도롱뇽이 자라고, 이해가시죠? 짠물에는 짠 것이 자라게 되고 바다에 있는 건 다 짜거든. 청각을 끄집어 먹어보든지 뭐 미역을 꺼내 먹어봐도 짭조리 하잖아요. 그건 아, 먹어보면 요거는 환경이 그래 됐구나. 자, 우리가 이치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영가 정도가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계신 거 2판 4판 할 때 2판으로 본다면은 무명실성이 뭐죠? 즉 불성이다. 이러면 뭐가 됩니까? 성품의 이치로 이판이라. 이것은 이제 그 마음의 자리를 바깥으로 몸띠를 드러내고 싶으면은 하나공신이 이 몸뚱이 이 사판, 이 지금 현재 이게 눈으로 잡을 수 있는 이 사판이 즉 법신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이판 사판만 이제 잘 이해해도 한 세상 사는 게 굉장히 수월하죠. 그게 안 되면 막 이판 사판 죽을 동 살 동 사는 걸 이판 사판이라는데, 진짜 현망하게 사는 이판 사판, 이무에 이판 사판에 걸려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이무에 사무에, 이사무에 사사무에. 천지 만물은 사사무예입니다. 사사무예. 제가 여기서 이 마이크를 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저기 카메라에 스피커에 저 사에 아무 장애 없이 <laughs> 나오고 있고, 이것이 또 필름 녹음기에 녹음에 또 그 사라고 하는 또 하나의 물질에 또 어떻게 됩니까? 저장이 되고, 또 여러 가지 CD를 만들어서 또 배포도 되기도 하고. 이해가시나요? 세상 천지 만물은 또 내가 속으로 생각했던 글귀가 있으면 타이핑을 촥 이가 나와서 글자로 이제 사로 변해갑니다. 컴퓨터 자판기에 스크린으로 뜹니다. 그 스크린으로 사로 나왔던 게 다시 프린트로 되잖아요. 그죠? 그럼 또 사사무예. 컴퓨터와 프린트가 사가 사가 장애 없이 왔다 갔다. 이것은 우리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물 마시고 말하고 보고 듣고 노래하고 전체가 사사무예입니다. 전체가. 사사무예 한번 하고 <laughs> 물 한 모금 마시니까 아무 장애 없이 이렇게 쑥 시원하게 내려갔습니다. 이것이 이 물을 마셔서 이것이 어디로 돌고 돕니까? 이 사 하나가 내 몸뚱이 사를 전체 훑고 또 지나갑니다. 그죠? 숨 쉬는 거 하나까지, 맥박 뛰는 거 하나까지. 이와 같이 우리 존재에 대해서 아주 자꾸 거룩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기 존재가 거룩하면 쓱 쳐다보면 부처님이 깨치신 건 간단하죠. 뭡니까? 저 좀 모자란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하나하나까지 거룩하다. 그래서 화엄경의 사상이 어떻습니까? 심, 불, 마음과 부처와 중생은 시삼 무차별이라.
신불급 중생이 일야라 하나라. 그 다음에 건강윤 장음저 향수해에 따른 10가지 향수해. 향수해라고 향기로운 물의 바다라고 쓰여져가 있는 이 단어 하나를 보고 죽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요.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그게. 우리는 선민이라고 해도 선택받은 사람이라 해도 가언이 아니에요. 백천만급 난저우 악업문견 덕수지 원의 열애 진실의. 그러니까 저처럼 좀 인물이 안 되는 사람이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조금 화엄경이 약하게 <laughs> 보이는데 정말 굉장하죠. 굉장하죠. 막 진짜 이 가슴 떨리는 거라 볼 때마다. 제 불자야, 그러니까 불자야 이 소리도 못 듣는 거예요. 그죠? <laughs> 불자야 소리도 못 듣는 거예요. 순자야 옥자야 소리는 <laughs> 많이 듣지만은 불자야 소리는 못 듣는 거라 사람들이. 뭐 제가 아마 장가 가서 딸 하나 낳았으면 불자야 집으로 <laughs> 얼마나 좋겠노. <laughs> 철선님께서는 불자야를 안 짓고 불필이라 지어버렸잖아. <laughs> 제 불자야 이 피 건강윤장음저 향수해외의 자유향수해 하니명 하현연하 처요 세계종은명 국토평정이며 자유향수의 한이명 만이광이요 세계종은 변 법계 무미혹이며 하 좋다. 자유향수의 한이명 중묘향일만이요 세계종은 명보연시방이며 자유향수의 한이명 항납보유요. 향납이라고 하는 거는 향납, 항상 받아들인다 이 말입니다. 그 섭수한다 이 말이에요. 항상 받아들이는 게 두만강도 받아들이고 압록강도 받아들이고 낙동강도 받아들이고 오늘 이 뭐 장강 양쯔강까지 바다는 끊임없이 뭘 받아들입니까? 강물을 받아들인가. 지난 시간에 우리는 향납이 아니고 향납 말고 뭘 했습니까? 항출했지요. 예?
지난 시간에 우리 항출이라는 대목에서 제가 한번 잘란 적이 있죠. 항상 이렇게 말도 하고 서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행주자와 어묵동정 항출, 이게 이제 묘법신입니다. 이게 묘색신이다. 다보법신이다. 항상 내기도 하지만은 모든 것을 또 뭐랍니까? 향, 나비를 다 받아들인다. 자비로워야 다 받아들이죠. 우리는 자비롭지 않기 때문에 조금 껄끄러우면 못 받아들여요. 눈에 뭐 이렇게 티끌 하나 들어가면 막 껄끄럽고 이랬듯이 내 마음에 보다 끼면은 남을 절대 용납 못 하거든요. 받아들일 수 없어요. 바다쯤이나 돼야 바다가 되는데, 바다는 제가 해석할 때 뭐라 했죠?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인다고 바다다. <laughs> 아, 정말 그 비가 많이 내리는데 그 모든 비를 어떻게 다 받아들인다고 바다다. <laughs> 원래는 밭 알아서 거요. 그러다가 이제 좀 세월이 지나면서 아주 편하게 받아라, 받아라, 다 받아라. 이 강물도 받고 저 강물도 받아라. 아까 얘기했는 것도 뭐가 있었죠? 상방 뭐라고 했죠? 대광명이다. 이 귀에도 광명입니다. 지금 이 손에도 광명이고, 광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온 몸띠가 광명이에요. 저는 뭐 광명이 이거 하나 딱 있잖아요. 이게 탁 튀나와요. 이거 6개 정상 광명 하나 톡 튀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화엄경을 설했으면 좋겠어요. 탁 하신 분이 하나 나오셔가지고. 능경은 여기서 백상계 대다라니 부처님 여기 정수리에서 톡 튀나와서 넘주설하잖아요. 그죠? 저도 뭐 이렇게 가만 앉아있으면 뭐 그 부처님 좀 피곤하셨던가 하신 분이 나와가지고 이제 설법하시잖아요. <laughs> 저도 그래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돼. 향납, 이것도 아주 좋은 말입니다. 이게 시간만 되면은 한 구절이라도 지금 이렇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건 없어요. 그죠? 너무 좋은 것들이라. 그 우리 어른 스님께서 항상 이렇게 표현하시기를 뜻을 모르고 이렇게 이 묘미를 모르고 감동을 안 받고 읽는 것을 뭐라 하냐면 개 머루 먹듯이 머루 맛을 모르고 그냥 <laughs> 막 먹는다 이거야. 이게 새콤달콤한 걸 느껴야 되거든. 그 개들은 스님들을 가끔씩 잘 물어요. 스님들이 요즘은 스님들이 이제 탁발 안 다니시니까 잘 안 무는데 뒤에 왜 바랑 메고 이렇게 촌 동네 가서 이렇게 보리살 한 대씩 살 한 대씩 이렇게 탁발 나가면은 개들이 스님들만 잘 물어요. 왜 무는지 아세요? 스님들이 조주 스님 때문에 개에게도 불성이 없다니까 개가 기분 나빠가지고 <laughs> 특히 무자 하도 들은 스님들은 막 야무지게 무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예, 나도 무다 그래. <laughs> 문다는 거야. <laughs> 그 스님들만 보면 이제 그 개가 기분 나쁜 거야. 개에게는 불성이 있다고 해줘야 신류 불성이라 모든 삼라만상이 불성이 있는데 해필이면은 우리 개 팔자가 왜 <laughs> 불성이 없는 팔자가 됐나 그러니까 스님들은 오면 묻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음에 향수회가 있으니 그 향수회는 항상 받아들인다고. 사실은 뭐 안 받아들이는 바다가 어디 있노? 다 바다의 바다죠. 향납 보류라. 그 바다는 보배의 흐름을 항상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밴드의 소가지 같은 거 가지고.